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80에 A컵 정도. 근데 이제 가슴이 처져서 오셨고요. 그러니까 이제 처졌으니까 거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A컵 정도 오셔가지고 조금 볼륨이 좀 많이 아쉬워서 보형물을 조그만 걸 넣었어요. 되게 큰 보형물은 아니고요. 거상을 하면서 이제 보형물을 같이 삽입하고, 또 부유방도 또 튀어나와서 좀 제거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부유방도 그냥 같이 제거를 했죠. 가슴이 크든지 작든지 간에 가슴 처짐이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유방 하수가 생기는 원인이 워낙 다양해서 그래요. 대표적인 거는 원래 크고 무거운 가슴, 그러니까 유방이 큰 거죠. 유방 비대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임신하고 출산하고 수유를 하면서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이러면 <laughs> 당연히 피부가 늘어나고 그러니까 또 탄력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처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20대 초반이라 할지라도 10대 시절부터 다이어트를 살이 쪘다가 빠졌다 쪘다 빠졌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가슴이 커졌다 작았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니까 처질 수밖에 없죠. 이 가슴 처짐이 있다고 하는데 볼륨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그래도 좀 윗꺼짐이 좀 상대적으로 좀 덜해요. 근데 볼륨 자체도 부족한데 많이 처진 분들은 윗가슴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그거는 볼륨이 부족해서 볼륨이 다 밑에가 있는 거죠. 심하게 처져 있는데 볼륨이 많지 않으니까 볼륨이 전부 다 밑에가 있으니까 이제 윗가슴이 더 꺼져 보이는 거죠. 또 새가슴이라든지 유방의 위쪽이 좀 약간 돌출되는 그런 갈비뼈를 가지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위에 꺼짐이 좀 더 도드라져 보이기도 해요. 그런 분들은 가슴이 더 처진 느낌을 주기도 하죠. 저희는 이런 거상술을 할 때 일반적인 절개, O자형이나 일자형, 수직절개 이런 이렇게 커다랗게 절개하는 게 아니라 반달절개만 이제 하죠. 유륜의 위쪽으로만 절반만 이제 절개하는 그런 식으로 하죠. 작은 거든 큰 가슴이든 저희는 절개를 공통적으로 이제 반달절개를 쓰지만, 사실은 좀 더 디테일하게 이제 보면은 본인 조직으로 하는 거상인지, 유방 축소를 좀 하면서 하는 거상인지, 또는 거상도 하면서 보형물도 같이 넣는지, 이런 방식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이 중에 이제 보형물을 같이 넣는 방식은 사실은 본인 조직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거상을 해도 어느 정도 이상은 안 나오겠네, 뽕긋함이 좀 부족하겠네, 이제 이럴 때 넣는 보완 목적으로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또 큰 걸 넣으면 또 가슴이 또 더 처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큰 걸 넣기는 좀 그렇고 약간 볼륨만 조금 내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보통 제일 작은 거 100cc 조금 넘는 거, 125나 한 150이나 요런 정도 크기를 저희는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걸만 해도 사실은 충분히 유방이 뽕긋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물론 200cc 이상 넣는 경우도 꽤 있지만, 아니 꽤가 아니라 가끔 있죠. 어쩌다 있고, 300cc 이상 넣고 이런 경우는 거상하면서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그런 건 가슴 확대죠. 예. 근데 이제 다른 병원 같은 경우는 거상이 잘 안 되니까 확대를 통해서 거상 효과를 내려고 하니까 막 350, 400, 450 막 이렇게 커다란 걸 넣게 되죠. 저희는 그런 거는 거상 목적으로는 잘 안 쓰고요. 이분은 뭐 이제 80에 A컵 정도였는데 역시 뭐 애기 낳고 나니까 이제 처진 거죠. 뭐 영광의 상처라고 제가 늘 위로를 해드리긴 하지만, 그 볼륨이 작고 처짐도 심하고 특히 윗가슴이 너무 없다, 이제 이런 게 고민이라고 하시는 분이라서 어쨌든 이제 저희가 중심 보관 방식이라고 부르는데 유두를 이제 뻥긋하게 나오게 하는 그런 방식을 많이 써요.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 어쨌든 조금 더 볼륨도 있었고 읽고 뭐 돌출도 조금 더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고, 또 윗꺼짐도 워낙 또 뭐 심하고 이제 그러니까 중심 보관 거상만으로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보형물 삽입을 조그만 걸 이제 집어넣게 됐죠. 뭐 또 부유방도 좀 있다고 하시니까 그것도 좀 제거해 달라고 하시니까 그냥 같이 하게 됐고요. 그 초음파를 모아가지고 수술하기 전에 초음파를 봐서 유선하고 지방하고 밀도가 얼마나 됐는지, 뭐 전체적으로 어디에 분포가 되어 있는지 이런 걸 본 다음에 수술 방식을 이제 확정합니다. 어디로 끌어당겨서 고정을 시킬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봐둔 다음에 그 다음에 수술할 때 또 다시 또 확인을 하죠. 또 혹시나 뭐 또 유방암 뭐 비스무리한 뭐 멍울 같은 거 있나 이제 이런 것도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사진은 이제 플랩을 이동하는 거예요. 처진 가슴을 끌어올리는 건데 빨간색은 안 보이잖아요. 네, 피가 거의 안 나요. 네, 피가 진짜 거의 안 나요. 네, 이게 마취제에다가 지혈제를 섞기 때문에 수술할 땐 피가 잘 안 나고 저녁 때쯤 피가 날 수 있으니까 이제 하루 이틀 정도는 이제 압박붕대를 좀 하죠. 그 유방 조직 중에서 최대한 이제 단단하고 막 질긴 부분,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골라가지고 박리를 한 다음에 이제 어디까지 올릴지 거상할 위치로 이제 재배치를 하죠. 그래서 유방 모양을 다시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상을 한 다음에 속부터 고정을 해요. 속 고정을 잘해야 돼요. 겉에 피부 고정하고 뭐 지방 조직 고정하고 이런 거는 힘을 받지 못해요. 치밀 유방끼리 고정을 해야 이제 이 무게를 버틸 수가 있죠. 그 고정점을 이제 최대한 좀 많이 만들어요. 그래야지만 이제 더 버텨줄 수가 있으니까 깊은 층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면서 layer by layer로 고정점을 이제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 사진들을 보면 이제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면서 얕은 조직들까지 이제 전부 고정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야지만 이제 재발을 하지 않죠. 어쩌다 재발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재발이라기보다 예를 들어서 한 10점을 끌어올렸다 그러면은 한 7점이나 8점 정도로 조금 떨어지는 경우도 있긴 해요. 또는 또 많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6점 뭐 그 정도로 그렇게 떨어지면은 사실은 좀 리터치를 좀 해드려요. 근데 많지 않지만 어쩌다 있긴 있어요. 없진 않더라고요. 예. 사람 몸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똑같이 해놔도 그래서 일부러 떨어질 거 생각해가지고 과교정을 하는데도 살 자체가 다시 또 늘어지고 이런 분들도 있긴 있어요, 진짜. 예, 그런 분들은 뭐 자주 있지는 않고 뭐 어쩌다 있으시니까 그런 분들은 좀 저희가 리터치 다시 해드리면 되죠. 뭐. 그럼 또 멀쩡하세요. 하여튼 이건 다른 분인데 이분도 이제 중심 보강하면서 거상을 하고 이 볼륨이랑 돌출도가 조금 부족해가지고 보형물 작은 거, 이제 작은 걸로 이제 집어넣어가지고 보완을 했고요. 이분은 이제 유방 볼륨이 어느 정도 좀 큰 분이니까 그냥 양쪽에 비대칭 높이 교정 이런 것만 좀 살짝 하고서 본인 조직을 그냥 최대한 다 살려가지고 가슴 거상을 한 분이죠. 뭐 75에 C컵 정도니까 보형물까지 넣으실 필요는 없죠. 예, 이런 식으로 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